안녕하십니까. 안양에서 다산부동산을 하고 있는 안정이고요. 어, 역시나 이 자리는 <laughs> 떨리는 자리인 것 같습니다. 아, 저는 뭐 개업한 지 사 개월밖에 안 됐기 때문에 뭐 경험이나 스킬 뭐 이런 거는 없다고 보시, 없고요. 제가 이제 소공부터 개공할 때까지 과정 중에 이제 뭐 착오나 아니면, 어, 좀 실수했던 거 이런 거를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그거를 말씀을 드리려고요. 그리고, 어, 이제 저는 서울에서 근무를 했어요. 집은 안양이었고. 근데 이제 그거를 왜 말씀드리냐면, 어, 개업을 하려고 준비하시면서 소공을 하시는 분들은 자기가 일하는 지역을 대략적으로 정해놓고 가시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어, 제가 서울에서 일을 하고 안양에서 개업을 하니까 이제 고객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일 년을 넘게 이제 일을 하니까 전화가 오시는 거예요. 그만두고 나서도. 그러면은 이제 연결할 수 있는 고리가 별로 없어요. 서울하고, 아, 경기도니까. 그리고, 어, 그래서 좀 안 좋더라고요. 이제 고객 어느 정도의 그래도 나도 있는 고객이 있었는데, 그래서 그런 거를 감안하셔서 사무실을 구하실 때나 뭐 소공으로 가실 때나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음, 잘 아는 지역에서 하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살고 있는 지역이 제일 좋겠죠. 그 바운더리가. 음, 그런 것 같고, 그다음에 제가 이제 소공하면서 일 년 정도 됐을 때 이제 그만두려고 했어요. 근데 저희 그 대표가 이제 저희 사무, 그 사무실을 넘겨주겠다고 이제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경우가 제일 좋다고 하더라고요. 내가 일하던 곳에서 받는 게. 그래서 아, 오케이를 이제 고민하다 했어요. 왜냐면 제가 개공할 생각은 사실 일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하겠냐고 해서 조건을 조율을 하고 이제 오케이를 했는데, 중요한 거는 구두 계약만 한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인수하는 조건이 이 년 동안 소공을 하기로 하고, 예, 이제 그러고 했는데 구두 계약만 한 거야. 계약금을 좀 넣었었으면 틀렸을 텐데, 우리 매일 계좌 <laughs> 입금하듯이. 네, 근데 그거 진짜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쨌든 그러기로 하고 이제 육 개월을 근무를 했는데, 육 개월 되는 시점에서 계약을 변경을 하시겠다는 거예요. 이제 일이 생기셔서 이 년을 더 연장해달라. 근데 저는 이 년까지는 괜찮은데 거의 삼 년 반이잖아요. 그렇게 되면. 그래서 그거는 싫더라고요. 같이 일하는 게. 그럼 조건을 바꿔달라. 뭐 동업을 하든지. 이제 그랬더니 그건 안 된다는 거죠. 소공으로 삼 년 반. 그래서 고민하다가 안 하겠다. 노를 했어요. 그리고 퇴직을 하겠다고 하고 했더니 이제 대표가 뭐라 뭐라 하시겠죠? 그랬더니 지금 한 달만 봐달라. 그래서 한 달을 봤는데 한 달 내내 쪼는 거예요. 저를. 이제 응, 해달라 해달라.
어, 그래서 이제 결론은 마무리를 짓고, 그리고 그 다음에 한 달 더 잔금을 하, 하고 이제 그만을 두긴 했는데, 어, 소공할 때 그만둘 때도 이렇게 기간을 길게 두시고 그만두시지 말고요. 그냥 일주일 정도 깔끔하게. 왜냐하면 그만둔다고 하고서 일을 하는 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서로 입장도 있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그럴 때는 좀 짧게, 음, 그만두는 시점을 잡는 게 좋은 것 같고요.
소공이 서울 어디 있었어요?
저 신도림에서 있었어요.
신도림?
예, 예. 어, 참고로 신도림 지역은요, 어, 회가 되게 잘 되는 지역이고요. 그래서, 어, 회가, 회, 그 모임 있잖아요. 친목회지만 친목회 아닌 모임이에요. 그러니까 권리금이 어느 정도 책정이 돼 있고 입회하려면 돈을 내야 되는, 왜 그런 지역이 몇 군데 있잖아요. 그런 지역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공동망도 되게 잘 돼 있고 자체 공동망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도 못 들어오는 거, 다른, 네, 다른 지역에서 못 보는 그런 자체 공동망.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것만 보고 이제 일을 하다가 안양을 딱 넘어왔는데, 안양은 또 안 그렇더라고요. 그게 또 망이 별 필요가 없는, 그냥, 음, 이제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를 정리를 하고 이제 딱 그만두겠다고 하는 그 사이 시점에서 저희 지금 이 사무실 나온 거예요. 근데 이 사무실은, 음, 입지로는 제일 좋은 입지고요. 저희 그 현재 단지에서. 근데 어, 어쨌든 이제 그 전부터 다른 저희 동업을 하고 있는데 그 대표님이 이제 말을 해놓은 거죠. 입주할 때부터. 어, 저 자리에 나오면 나한테 해달라, 해달라. 어. 근데 어떻게 딱 우연의 일치였죠. 그만두는 시점 딱 맞아서 어쨌든 딱 한 번 보고 이틀 만에 계약을 했어요. 계약을 하고. 그러니까 전혀 개업하려고 마음 안 먹었는데 일이, 일이 된 거죠. 그래서 기회인가 보다라고 생각으로 이제 전화를 했고요. 그래서 이제 했는데, 음, 권리금이 들어가고요. 왜냐면 저희가 입주 일 년 된 아빠, 입주 일 년 차에 이제 손 바뀌는 그 부동산을 받은 건데 권리금이 있었고요. 권리금도 아주 많은 권리금을 주고 들어갔어요. 그리고 이제 신규 상가들의 단점이 뭐냐면 임대료가 비싸요. 왜냐면 이제 이게 회가 넘어갈수록 다운이 되는데 어쨌든 저희는 일 년 차이기 때문에 임대료가 엄청 비싸. 근데 제가 이제 뭣도 모르고 계약을 한 거잖아요. 계약을 하고 나서 이제 지금 이제 근무했던 대표한테 말을 했어요. 이만저만 하더니 생각이 있냐 없냐 이부터 나오는 거예요. 권리금도 비싸지, 임대료도 비싸지. 어, 네가 처음 가서 어떻게 할 거냐부터 사, 난리가 난 거죠. 근데 생각을 했더라면 아마 계약을 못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질러 놓고 하니까 이제 막을 방법을 찾는 거잖아요. 어, 이장 저질렀는데 어떻게 하겠어? 뭐 비싼 거 내야지. 예, 예. 그래서 했는데 이제 권리금을 그렇게 많이 주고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아까 정 대표님께서는 이제 뭐, 뭐 디비도 없고 뭐도 없고 뭐도 없고 하셔서 no라고 했다는데 <laughs> 저는 이제 가, 막상 들어가 봤더니 진짜 별로 없는 거예요. 입주 일 년 차 된 그 이제 사무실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계약이 많지가 않은 이유가 입주장을 그 전부터 했더라면 많았을 텐데 입주하자마자 들어가 일 년 된 부동산인 거예요, 거기가. 그러니까 갔더니 뭐 매물장도 많, 매물 정보도 많지도 않고, 그리고 이 있긴 있지만 그게 바뀐 건데 정리가 안 됐고 아무튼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어, 처음에는 이제 싸우기도 하고 <laughs> 이게 이 정보가 왜 이러냐, 왜, 그리고 또 계약 그 한 거를 지웠더라고요, 다. 그 이제 정보망에다 저희는 이제 텐이라는 정보망을 쓰고 있는데 그 정보망에 이제 계약서를 다 입력하거든요. 다 지우는 거예요. 지운 거예요. 그래서 저걸 왜 지웠을까? 어? 놔둬야지. 권리금을 줬는데, 근데 제가 이제 최근에 경험한 걸로 이제 저희 어, 아시는 부동산이 이제 인수를 하는 것 때문에 했는데 거기는 그 단지에서 어, 일 등 부동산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할 거 아니에요. 한 십 년을 거기서 하셨으니까. 근데 막상 잔금 치는 날 그게 다 지웠더라고요. 예. 그래서 권리금에 물론 이제 그런 거가 있는 데도 있겠지만 뭐 계약서를 복사해 주네 뭐 그러시는 분들도 있기는 한데요. 어, 대부분은 그냥 왜 그 장부 있잖아요. 매물장 뭐 이렇게 노트 이제 그런 것만 넘겨주고 넘겨주고 계약서 복사해주는 집도 있긴 한데 그거는 모르겠어요. 저희 같은 경우는 다 그런 건 없었거든요. 그래서 권리금이 비싸다고 그게 많은 거는 아니고 제 생각에는 자리값인 것 같은 거예요. 이제 보면. 그래서 어쨌든 이제 저희는 그러고 들어와서 아무것도 없고 그래서 그냥 예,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을 했죠. 어, 근데 대부분은 이제 시간이 지나면 자리값은 뭐 권리금은 문제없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니까 이제 일만 열심히. 그래서 물건지 부동산 자리로 들어간 건데 <laughs> 손님지 부동산이 된 거예요. 공동중개만 열나 맞춰야 되는 거예요. 이제 물건이 없으니까. 그리고 지금 사 개월 됐는데 어, 계약은 잘 하고 있어요. 계약은 원체 자리가 좋아서 손님들이 많이 오고, 그러니까 이제 어, 잘한다는 기준이 막 많이 번다는 건 아니고요. 저희가 말하는 숨 쉬는 비용 플러스 조금 아직은 <laughs> 네, 그렇게 나오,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저희가 목표가 어, 반타 여덟 건이 목표예요. 지금 현재 육 개월까지. 저희가 어, 일 년 반 정도 될 때까지는 그냥 공부한다고 셈 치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일 년 반이 지나가면 임대차가 돌기 시작하고 어쨌든 매매도 이제 비과세가 이 년 되는 시점에서 도니까 등기 치는 매물들이 나오고 하니까 어쨌든 육 개월을 보고 들어갔는데 음, 뭐 숨, 숨도 좀 쉬고, 예, 좀 나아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행이고요. 음, 그래서 제가 느끼는 건 뭐냐면 권리금이 비싼 만큼 자리값을 하는 것 같아요. 그거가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좀 더 나타나는 것 같고요. 그래서 대표님들도 이렇게 구하실 때 좀 비싸더라도 좀 괜찮은 자리를 하시는 게 음, 낫지 않을까 하고요. 근데 잘 안 나온다는 게 흠이죠, 그런 자리가. 예. 그래서 많이 다니시면서 얘기를 많이 해놓으세요. 이렇게 사람들한테 음, 구한다. 그러면은 연락이 오는 거, 오더라고요. 어느 순간에. 그러니까 말씀을 많이 하시고 부동산 가서 음, 다 이렇게 얘기도 해놓으시고 이제 그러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제 저희는 제가 보니까 네오비에서 하지 말라는 걸 하고 있더라고요. 동업하지 마라. 그다음에 <laughs> 교육할 때 개업하지 마라. 근데 개업하고 바로 와서 교육받고 <laughs> 그리고 동업하지 마라. 동업하고. 근데 이제 동업을 하면서 장단점이 있는데요. 이제 저희는 여자 사장님하고 같이 동업을 해요. 나이 차이는 열 살 차이가 나요. 저보다 열 살이 많으시고. 어, 근데 이제 둘이 성향이 좀 비슷하기도 하고 둘 다 이제 약속한 게 뭐냐면은 우리가 일 퍼센트씩만 손해를 보고 살자. 예, 서로 이제 그런 거. 그리고 이제 계약서, 동업 계약서를 원래 이제 안 썼어요. 근데 다들 왜 안 쓰냐고 난리들이더라고요. 옆에서 걱정들을 하는 거죠. 그래서 동업 계약서는 써놨어요. 뭐 의미는 없긴 한데 어쨌든 써놓고. 그러니까 이제 근데 장점을 생각해 보면 소공을 구하시는 이제 대표님들이 많아요. 이제 그만두시는 분들도 있고 하니까. 근데 어, 사람 구하는 게 그렇게 만만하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 저도 지금 그만둔 그 부동산 사장님이 지금도 어, 오라고 <laughs> 내가 개업을 하고 있는다. 왜냐하면 그렇게 마음에 맞는 사람들을 구하는 게 쉽지가 않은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동업을 하니까 걱정이 없더라고요. 사람 구하는 걱정, 뭐 바뀔 일도 없고. 그래서 그런 거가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뭐 경제적 부담도 좀 이제 반으로 줄니까 좋고요. 음, 근데 이제 아직까지 뭐 사 개월 됐으니 뭐 동업의 장점이 얼마나 나오겠어요. 근데 이제 음, 그런 면에서는 좋은 것 같은데 더 해봐야 되겠죠. 이제 뭐 그렇고. 그래서 우선은 이제 저는 이제 뭐 교육받기 전에 오픈을 하고 어쨌든 그랬는데 그래도 여기 계신 우리 개업 전에 오픈 저기 대표님들은 그래도 경험도 쌓으시고 얘기도 많이 들으시고, 응? 그리고 어쨌든 기본 베이스 깔고 가시니까 예, 더 나으실 것 같고요. 뭐, 뭐 출발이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잘 하시면 다 잘하실 것 같고, 예. 뭐 그런 거. <laughs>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laughs>